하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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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시 타시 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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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치. 여러분, 오늘 끝나고 뭐해요? 집에 가서 운동 또?
어, 가족 식사 오.
솔직하게 고백하세요. 오늘 끝나고 뭐해요?
아. 어제 고기 먹었어요? 난 먹었지.
여러분, 끝나고 여기서 떠나지 않으실 거잖아요.
다는 거 알고 있어요. 바로 안 가시는 분이 몇 분 계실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.
나도 여기 있고 싶다.
그쵸?
제가 다 물어볼 거예요. 제가 다 물어볼 거예요. 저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 지수 언니랑 연락하다 왔어요.
<laughs> 어, 웃는 분들 지켜보겠습니다.
다 물어볼 거예요. 조심해요. 비밀은 없어요.
어, 큰 소리로 웃으시네요. 어제 브이앱 보셨어요? 저희 레드로 포인트 맞춰 오라고 말했었는데 입고 오신 분 없는, <laughs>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레드 포인트 입고 챙겨 오시라고. 아, 포인트 있는 분들 몇 분 계십니다. 앨범을 들고 있는 그것도 포인트라고 대왕님이 그러시네요. 정말 착하네요. <laughs> 왜냐면 저희 옷이, 저희 의상이 이렇기 때문에 같이 맞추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. 뀨. <laughs> 의자 컬러가 드레스 코드를 맞췄네. 왜, 그래 보여요? 네. 저는 당을 좋아하기 때문에 늘 떨어지는 걸로 할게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네. 안녕! 고마워요. 우리 또 봐요. 저희가 활동 자주 할게요.
미안해요. 사랑해요.